안녕하세요. 으라차차 컴퍼니 매일매일 수익내는 방송의 이부장입니다. 룰렛 시스템 베팅 1편의 많은 호응 감사드립니다. 그 호응에 힘입어 버전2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설명 시작. 시장은 동일하게 31개 번호 1000원 베팅, 목표 금액까지 미적되지 않고 쭉 적중되면 좋겠죠. 하지만 언젠가는 미적이 납니다. 버전2 영상은 이 미적이 났을 때 마틴 베팅만 변경했습니다. 그러면 기존의 31개 번호에 4,000원씩 베팅하던 것을 33개 번호에 8,000원씩 베팅 두 번 진행. 2회 연속 적중 시 플러스 17,000원, 적중 확률 89.1%. 만약 16,000원 베팅 시는 한 번에 플러스 17,000원. 적중 확률은 동일하게 89.1%. 하지만 8,000원 베팅도 16,000원 베팅도 언제든지 미적 날 수 있습니다. 마틴 베팅도 미적중되었다 하면 위에 글 참고. 33개 번호 베팅은 89.1%의 높은 적중률이기 때문에 한 번에 높은 베팅보다는 낮은 금액으로 여러 번 추천. 좋은 흐름일 때는 10연승 정도는 쉽게 나오는 편이라 너무 높은 금액 베팅은 추천드리지 않음. 한 가지 더, 연속적으로 미적이 날 수도 있는 경우 우리가 20만원 목표 금액이 있듯이 내려가는 것도 한계선을 정해 놓으셔야 합니다. 100만원이 손실나면 그만둔다든지 4회 연속 미적이 났을 때 바로 그만둔다든지 있는 돈 없는 돈 다 베팅하시면 복구가 힘들어집니다. 100만원이 손실났다 하면 2, 3일 정도에 걸쳐 천천히 올라가시면 됩니다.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차근차근. 그럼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31개 번호 1000원 베팅부터 시작. 적중, 적중. 31개 번호도 83.7%의 높은 적중률이죠. 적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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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중. 미적 안 나냐? <laughs> 적중.
적중. 드디어 미적. 선호 베팅에 저장된 33개 번호 8,000원씩 베팅
Welcome to my party, we're just getting started.
볼게요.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 Hand me a drink, cause I think I'm going all in.
첫 번째 적중 24,000원 수익.
Get me a shrink who can catch me when I'm falling.
한 번 더.
Cover up my scars, flip the handlebars, crashing in my car, wake up in a bar, I'll be a superstar, just on my avatar.
두 번째 적중.
This world is so bizarre, empty out the reservoir.
위에 게임 기록을 통해 금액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31,000원, 그리고 마틴 베팅 두 번을 통해 48,000원 수익, 세 번의 베팅을 통해 17,000원 수익. 계속 이렇게 진행한다고 가정하면 마이너스 31,000원 미적, 마틴 베팅 2에 48,000원, 토탈 17,000원 수익. 또 미적 후 2에 마틴 베팅 세 판에 17,000원 수익. 말 그대로 2회 연속 미적만 안 난다면 수익이 계속 발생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지금 16,000원 베팅하죠. 적중 바로 48,000원 수익. 8,000원 베팅 2회 한 것과 동일한 금액이죠. 이것도 괜찮은 방법이죠. 하지만 50만원이 넘는 금액을 베팅하는 것과 이것도 미적중 대시 그 다음 판 마틴 베팅이 너무 커져서 추천은 드리지 않습니다. 자기 시드머니와 선호도에 따라 베팅하세요. 이 마틴 베팅으로 바꾸고 나서는 하루 20에서 30만원 정도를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뒤에는 수익 내역 10만원씩 수익 내던 것을 20, 30만원씩 꾸준히, 그리고 매판 수익이며 적중률이 89.1%다 보니 한결 쉽게 올라가는 현상입니다. 존나게 좋아졌습니다. <laughs> 운동들 하세요. 그럼 룰렛 시스템 베팅 버전2 이만 빠이빠이.